안녕하세요. 공포학과 엠 교수입니다. 아직 여름도 되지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비가 많이 내리는 걸 보면 올해는 엄청 더울 것 같습니다. 슬슬 선풍기와 에어컨의 계절이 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선풍기와 관련한 섬뜩한 실화를 가져왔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의 한 대학교에 다니고 있는 대학생입니다. 본가가 멀리 있어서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 지난 여름 상상도 하기 싫은 경험을 하게 되어 이렇게 이야기를 보내봅니다. 지금도 이 집에 살고 있지만 당시 처음 자취방에 들어왔을 때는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막막했습니다. 자취를 해본 적도 없었을 뿐더러 밥을 먹는 건 둘째치고 방 안에 뭘 둬야 할지도 몰랐으니까요. 물론 냉장고나 에어컨 같이 빌트인으로 있는 가전제품도 있었지만 당장 알바를 하면서 월세 내는 것도 빠듯했습니다. 슬슬 여름이 다가오고 있던 시점에 어떻게 무더운 여름을 버텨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친구들과 학교 근처에서 술을 마시고 이 차를 가자며 술을 사서 저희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어두컴컴한 밤에도 제 눈에 들어오는 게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선풍기였죠. 누군가 버린 것처럼 전봇대 옆에 선풍기가 놓여 있었는데 딱 봐도 크게 하자는 없는 것 같았습니다. 일단 선풍기 앞으로 달려가서 이것저것 눌러봤는데 분명 잘 돌아갈 것 같았고요. 한참을 그러고 있으니 친구 한 놈이 뭐 하는 거냐며 저를 잡아끄는 겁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고 물으니 남이 버린 걸 굳이 왜 가져가냐며 뭐라고 하더군요. 분명 잘 안 돌아가니까 버린 거 아니겠냐며 뭐라고 하길래 하는 수 없이 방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학교에 가면서 또다시 그 선풍기를 발견했죠. 밝은 데서 보니까 더 정상적으로 보였고 무엇보다도 저것만 있으면 돈도 굳겠다. 굳이 전기세 왕창 내면서 에어컨을 쓸 필요도 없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어제 친구가 했던 말이 생각나서 찜찜한 마음에 당장은 말고 만약 돌아오는 길에도 있으면 한번 켜보기나 하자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학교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보니 역시나 선풍기는 그대로 있었습니다. 일단 마음먹은 대로 선풍기를 집어들고는 집에 들어와서 켜봤는데 잘 돌아가더군요. 회전으로 돌려놓으면 약간 삐걱대는 소리가 나기는 했지만 그리 문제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선선하고 쾌적한 잠자리에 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계속 몸이 찌뿌듯하고 괜히 머리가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당장 시험 기간도 아니었고 그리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서 왜 그러는 건가 싶었죠. 처음에는 그냥 그럴 수도 있겠거니 넘어갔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세가 점점 심해졌습니다. 이제는 머리가 아픈 걸 떠나서 몸이 처지고 어디 나가는 것조차 귀찮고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가위에 눌리기 시작했죠.
이게 잠을 자는 건지 내가 깨어있는 건지 잘 몰랐는데 몸이 움직이지 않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니 그냥 멍하니 천장만 쳐다보고 있었죠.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은 가위에 눌렸는데 그럴 때마다 대체 이게 왜 생기는 건가 의문이 들더군요. 인터넷도 찾아보고 주변에 가위에 눌려본 사람들에게 조언도 구하면서 원인을 찾으려고 무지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가위에 눌리기 시작한 지 삼 주 정도가 지났을 무렵 그 원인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날도 선풍기를 미풍으로 하고는 회전으로 돌려놓고 잠에 들었는데 또다시 가위에 눌렸죠. 이번에도 여전히 몸이 움직이지 않아서 천장만 멀뚱멀뚱 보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한 게 느껴졌습니다. 천장을 보고 있으면 그 밑으로 뭔가 괴리감이 느껴지는 물체가 보였습니다. 선풍기가 있는 자리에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물건이 있는 것 같았는데 눈을 아래로 움직여서 그 모습을 보고는 경악할 수밖에 없었죠. 선풍기가 있어야 할 자리에 까만 한복 같은 걸 입은 여자가 앉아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풍기가 회전하면서 삐걱삐걱 내는 소리에 맞춰 고개를 돌리고 있더군요. 마치 자기가 바람을 부는 것처럼 고개를 꺾으면서 돌리고 있었는데 그걸 보면서 저도 모르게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여자는 찢어질 것처럼 웃으면서 저를 보고 있었는데 겁에 질린 제가 재밌다는 듯 계속 고개를 돌리면서 눈으로는 저를 쳐다보고 있더군요. 기절도 못하고 눈을 감고는 한참을 있다가 눈을 뜨니 새벽이 밝아 있었습니다. 눈을 뜨자마자 몸을 일으켜 그 선풍기를 봤는데 여전히 선풍기는 잘 돌아가고 있었죠. 어찌나 무섭던지 잠이고 뭐고 선풍기를 잡아다 그대로 집 앞에 버려버렸습니다. 방에 들어와서도 계속 찝찝한 마음이 들어서 다시 나가서 원래 있던 자리에 버리고 왔죠. 그날부터는 다시 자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일부러 며칠을 연속으로 술을 많이 마시고 지쳐 쓰러지듯 잠을 잤는데 다행히도 그 여자는 더 이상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신기하게도 가위에 눌리지도 않았는데 그 사건을 기점으로 절대 주인 없는 물건은 주워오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자, 선풍기가 돌아가는 속도에 맞춰서 삐걱삐걱 목을 돌리고 있었다는 게 참 압권이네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주인이 없는 것 같은 물건도 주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 그 여자 귀신이 선풍기에 들러붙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함부로 가져왔다가는 저런 일을 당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좋아 보이고 가져오고 싶다는 생각은 할 수 있지만 차라리 그냥 제값 주고 사는 게 훨씬 이득일 수 있겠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공포학과에 입학 부탁드립니다. 공포학과 엠교수였습니다.